안녕하세요, 준입니다. 오늘은 100렙을 한번 이겨볼 거예요. 바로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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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가자. 불대. 여기 안에서 이러고 있으면 또 못 알아보겠지? 아니, 제발. 아니. 아, 아까. 불 빼, 불 빼고. 이거, 이거, 오케이, 가자. 나 연막 안에 절대 안 들어갈 거야. 아우. 예측을 싸도 못해. 오케이, 그럼 나도 때려주고. 오케이. 요렇게, 요렇게. 이렇게, 이렇게. 여기 밑에 있나? 으아. 도망치면서 페이크, 페이크. 아, 맞다. 이거 다 썼지. 가방 다 썼지. 연막탄 저거 너무. 연막탄 밖에 있었어. 빨리 피해. 도망쳐. 오케이. 오케이, 100렙 딱 한 번 이겼고. 100렙은 도망치면서 싸우는 게 이길 수 있어. 여기 안에? 여기 안에? 오케이, 여기 안에 있다. 오케이. 아니, 불 있고, 불 끄는 거 있고. 아, 이거 다 썼구나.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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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 제발, 오케이. 100렙 이겨야지, 한번. 100렙 한번 이겨봐야지.
무조건 여기 안에 하나 있. 그럼 여기다. 오케이. 그럼 여기 뿌려. 빨리 도망쳐. 왕 치면서 싸워야 돼. 오케이. 여기 안에 있을 것. 오케이. 한 대만. 한 대, 한 대만, 한 대만, 한 대만. 아니, 저거 너무 세잖아. 오케이. 제대로 이겨야지. 무조건 여기 안에. 어? 오케이, 일단은. 오, 깜짝이야. 도망쳐. 도망쳐. 뭐야, 저거. 아, 버그. 핑이 1000이야. 아니, 이제 좀 줄였고. 오케이, 이제 많이 줄었다. 때려주고. 오케이, 이렇게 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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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삭. 오케이. 나이스. 일단은 이쪽 요렇게 나가주고, 여기 이제 다시 들어가. 그래서 요렇게 요렇게 한 다음에 네? 피지컬 승부. 그럼 연막 대 연막이다. 그 연막 대 연막 가자. 연막 대 연막. 이러면 이제 못 잡죠. 이렇게 피해주고, 들어간 다음에 다시 들어가주고, 여기서 뒤로 가서 삭! 아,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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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막 쏴도 못 맞추노.
이길 때까지 한다. 이길 때까지. 이길 때까지. 다시, 다시, 다시. 이길 때까지 계속 할 거야. 제발, 제발, 아레나, 아레나. 아니, 저거, 다리 너무 사기맵이야. 오케이. 그러면 나도 이제 이렇게 간다, 이제. 난 이제 불만 쓸 거야, 불. 불. 불 대 불. 정정당당하게. 여기로 와. 여기로 와, 여기로 와. 여기로 와. 불 있는 대로 오쇼. 오케이. 100렙 이길 때까지 한번. 아, 이거 안 돼. 오! 올라가야 돼. 우와. 이거 정확하게 한 대. 딱! 오케이! 이렇게. 단검 쓰고, 톱, 가방. 이제 좀, 내 세트로 해도 될 것 같아. 슈퍼 점프. 슈퍼 점프. 슈퍼 점프. 이렇게 피해주고, 이쪽, 여기 핑 뭐야, 핑. 버그, 버그. 이렇게 피해주고, 또 피해준다. 아이. 제발. 아무나 맞아라, 제발. 일단 한 대 때려야 돼. 피해, 피해. 때려. 피해, 때려, 때려, 때려. 오, 제발. 오. 오케이.
뭐, 이러면. 오케이! 100렙 이겨야 돼. 100렙을 이겨보자. 오늘 다 100렙 이겨보는데. 100렙 좀 이기자. 나도 곧 100렙이 거의 다 되긴 한데. 땅, 땅. 하나 없네? 없어. No no. 진짜 실력인데 뭐 핵 쓴 거야? 진짜 핵 아닌데. 날라가. 나 막 쏘는 거예요. 갑자기 잘해줘서 그런가? 내가 너무 잘하는 거. 아, 맞다. 쟤, 그거지. 활이지. 카타나에 안 막히잖아. 실력인데, 핵 오해받았어. 그 정도로 내가 잘하는가? 님, 실력인데, 핵이래. 아니, 기다려. 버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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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ping, ping, ping. 오케이! 이겼어! 100렙들 이겼어! 드디어! 드디어 100렙 이겼다. No no. 아니, 핵 아닌데. 핵 아닌데. 핵 아닌데 핵이래. 진짜 실력인데. 아. 아니, 봐봐. 핵이면 다 맞춰야지. 핵이면은 더 빨라야지. 핵이면 다 맞춰야지. 어디 있어? 난 다 맞추진 않잖아. 오케이. 나 막 쏘는 건데. 핵으로 오해받았어.
일단은 저 사람 이쪽에 있다. 아니 뭐 도망 뭐야? 아니, 아닌데. 아니었군. 도망쳐. 아. 아니, 핵이면은 피해량이 더 셌겠죠. 똑같잖아. 오케이. No no. No no. 아니야. 아닌데 뭐 계속 핵이래. 핵 의심되는 게 뭔데? 전 그냥 선량한 유튜버예요. 아닌가? 난 그냥 선량한 시민이라고 말해야 되나? 어쨌든 전 그냥 선량한 시민이에요. 핵이라고 하는 건가? 핵. 아니, 뭐만 하면 핵이래. 핵. No. 핵 아닌데 계속 핵이래, 아까부터. 아니, 자기가 얼마나 잘하는 줄 알고. 못해, 자기도. 없군. 봐, 지금 막 이상한 짓 하고 막 도망가잖아. 내가 에임이 좋은 것 뿐이라고. 내가 마크 하이픽셀에서 막 활만 쏘고 다녀갖고. 에임이 좋은 것 뿐이라고. 하, 핵이라고요? 아니, 아니에요. 진짜 핵 아님. 난 그냥 선량한 사람이에요. 아니, 지금 왜 멈춰갖고 이상한 짓 하고 있잖아. 아니, 나 그리고 이거 활은 hitbox가 뭔가 이상해. 자, 일단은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. 빠이빠이.